콜레스테롤 수치를 최고로 올리는 음식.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장질환, 질병 예방하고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뚝 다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번 시간의 내용도 The China Study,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고 불리우는 콜린캠벨 교수의 더 무엇을 먹을 것인가 라는 책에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실은요, 심장병, 예, 그리고 폐암, 이게 담배 때문에 폐암에 걸리고 심장병에 걸리는 줄 아는데, 흡연은 심장병에 뭐와 비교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고기를 먹는 것과 비교하면 아주 작은 위험에 불과하대요. 폐암에 걸리고 심장병에 걸리는 게 담배보다도 더 위험한 게 누구래요? 육식이라는 겁니다. 자, 심장병은 특별히 육류 소비가 적고 인구 대다수가, 여러분 이 심장혈관을, 이 동맥벽을 누가 막아요? 막아요. 플라그를. 그러니까 막 점점 점점 단단하게 석회화돼서 심장혈관에 산소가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주범이 누구일 것 같으세요? 네, 지방? 네, 맞아요. 그래서 심장병은 육류 소비가 적고 인구 대다수가 전통 음식을 주로 먹는 사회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 질병인데, 자, 이제 하버드 연구를 좀 보겠습니다. 하버드 대학 의사들과 과학자들은 에콰도르의 외, 외딴 산촌에 있는 사백 명을 조사한 결과 백 세 이상 노인들, 백이십일 세 남성을 포함한 칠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 중에서 단 두 명만 빼고는 심장질환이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대요. 자, 여기 보니까 몇 살이요? 백 세 이상 사백 명 가운데 두 명만 심장병이 있고 누구도 사백 명 가운데 두 명 빼고는 심장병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이유가 뭐, 뭐였어요? 마을 사람들 모두가 모여서? 왜 많은 이 암 전문가들이, 그리고 논문을 마치면서 수많은 이 의학자들이, 예, 여러분들이 건강하시려면 마치면서 맥카티 박사가 한 유명한 말처럼 여러분 식단에서 무엇을 먹지 말라? 동물성 식품을 먹지 말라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일 부, 이 부를 통해서도 아실 거예요. 자, 심장병이 넘버 원이라면 두 번째 위험한 암은 현재 심장병과 거의 맞먹는 질병인데, 자, 일 부에서 공부하신 것처럼 현대의 암 연구에서는 특정한 종류의 암을 담당하는 특정 단백질 화합물을 발견했는데 일 부에서 배우셨습니다. 암을 유, 유발하는 특정 단백질 두 가지. 첫째는 와우, 예, 여, 역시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아이지에프 원,
<laughs> 예, 자, 아이지에프 원, 제, 약자로 말고
아, 인슐린 리스크든가 insulin like
like growth factor one. 예, 어디에 많아요? 아이지에프 원이?
음, 글쎄.
글쎄, <laughs> 지금까지 배우셨는데. 예, 고기, 육류. 그래서 고혈압, 고지혈증. 예. Number two는 뭐였어요? 예. <laughs> 자, number two는? 자, 메티오닌은 number one 어디에 가장 많이 들어있었어요?
육류에
육류에? 예, 물론 육류에도 많았어요. 예, 저한테 저, 저 고기는 먹어, 끊었는데 생선은 먹어도 되죠? 자, methionine number one은 어디에?
생선, 빨간 생선.
네, 예, 이제 계란은 콜레스테롤 number one입니다. 이제 좀, 좀 이따 나와요. 자, 특정한 종류의 암을 담당하는 특정 단백질 화합물 두 가지 아이지에프 원과 메티오닌을 발견한 것 자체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런데 아이지에프 원이 어디서 왔느냐면 이 단백질이 어디서 왔는지 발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한데, 왜냐하면 콜린캠벨 교수님의 The China Study에 암의 스위치를 올리는 녀석과 암의 스위치를 off시키는 주범이 있었는데 걔가 누구냐면 바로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에 있는 이 동물성 단백질의 주성분이 아이지에프 원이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 고기를 부패시키는 것은 한 가지 해답이고 죽은 인간 세포의 부패 단백질은 또 다른 해답인데요. 자, 보세요. 림프 전이가 왜 되는지 좀 보셔야 돼요. 림프 전이. 혈관 신생이 돼서 암이 그냥 계속적으로 바로바로 전이가 될 수 있을 만큼 빠른 속도로 전이를 시키는 것이 바로 신생혈관이라서 여러분들이 신생혈관을 차단시키는 음식에 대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는데 차단시키는 방법. 고기를 먹게 되면 죽은 세포를 제거하는 뭐를 폐색시켜요? 림프가 왜 폐색이 되고 림프로 왜 전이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고기를 드시면 죽은 세포를 제거하는 림프를 폐색시킨 다음에 몸에 있는 죽은 세포를 분해해서 안전하게 처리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나 효소나 미네랄이나 비타민 등의 자원을 다 소비함으로 체내의 죽은 세포의 완전한 작업을 둔화시키거나 방해하는 데 따라서 동물성을 드시면 소화시키는데 과일 채소는 단당류라 소화시킨 데 에너지를 안 써요. 그래서 중환자들일수록 소화시킨 데 에너지를 쓰지 말고 그 에너지를 어디로 가야 돼요? 치료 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근데 기운이 없는 것 같다고 자꾸 기운이 없어서 고기를 드세요, 먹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기운이 더 없어져요. 왜? 단백질은 소화시키는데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소비가 되겠죠. 게다가 단백질에 있는 젖산과 피루브산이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S자결장에 차곡차곡 축적이 되면서 소화되지 않은 고기 단백질과 부패하는 세포 단백질 모두 인간의 세포와 유전자를 디엔에이를 변형시키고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굉장히 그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데, 왜 고기를 드시는 분들이 채식주의자보다 암이 많은가 보니까 육식을 신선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발암성 방부제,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죠? 강력한 발암물질, 암을 유발하는 질산나트륨을 다량 섭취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집에서 혹시 닭이나 소나 돼지나 키워보셨어요?
우리 저 최 반장님은 이제 돼지를 키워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예, 한번 동물을 이렇게 예, 죽여서 사체가 나오면 색깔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되면 색깔이 이렇게 계속 있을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검해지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고기를 잡아가지고 거기서 멀리 멀리 운송 상태에서 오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슈퍼에 가 있는데 고기 색깔이 어때요? 검은색이에요? 검해요? 빨갛지? 그래가지고 이거 보면 막 군침이 나오시면서 드시고 싶으시죠? <laughs> 그게 뭐 때문인지 모르고. 예, 강력한 발암물질, 색소가 변하지 않게 부패되고 썩어가고 잡아서 잡은 지 불과 한 시간도 안 되고 입안에 넣는 순간 온갖 세균과 바이러스가 몸에 이 감염이 되는데, 바로 육식을 신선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강력한 발암물질 질산나트륨을 다량 섭취하기 때문에 고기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암에 많이 발현이 되는 것이고, 그러나 동물이 죽은 후에 고기는 더 이상 신선하지 않고 처리되지 않은 채 방치된 동물의 살은 며칠 안에 병든 잿빛 녹색을 띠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육류산업은 빨갛고 맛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강력한 발암물질 유독성 질산염을 사용해요. 그러나 실제로 육류는 이미 분해되어서 높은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암 연구에서 나온 가장 끔찍한 소식은 맥주, 와인, 차, 담배에 널리 사용되는 이 차 아민. 자, 이 차 아민은 여러분들이 특별히 김치 좋아하시죠? 젓갈김치. 어리굴젓, 그 다음에 꼴뚜기젓, 그 다음에 메르치젓, 굴젓, 조개젓갈, 여기에 이 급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차 아민이. 그래서 김치 담글 때 이 젓갈김치도 상당히 주의하셔야 돼요. 하늘마을 김치 어때요? 비린내 나요? 예, 칼치 냄새도 안 나고 굴 냄새도 아니고 멸치젓갈 냄새도 안 나죠. 상당히 살, 여러분들이 세포가, 더글래스 그레함 박사가 여러분의 죽은 세포가 살아나려면 죽은 음식을 제한하시고 무슨 음식을 드셔야 돼요? 산 음식. 그래서 더글래스 그레함 박사의 책 이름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산 음식, 죽은 음식. 그래서 이제 하늘마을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건강하시려면 이제 무슨 음식 드셔야 돼요? 예, 산 음식. 예. 그래서 이런 이 차 아민이 바글바글한 음식을 드시면 고기의 화학 방부제와 반응해서 강력한 발암물질 니트로사민을 형성해서 고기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호르몬성 암에 많이 노출이 되는 겁니다. 대장암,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같은. 자, 에프디에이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니트로사민을 일컬어 지금까지 발견된 발암물질 중 암을 유발하는 물질 중에 가장 가공할 만하고 다재다능한 물질 가운데 하나가 누구냐면 바로 고기를 구울 때 나오는 니트로사민이라는 거예요. 흡연자, 맥주나 와인, 차를 마시면서 고기를 같이 드시면 가장 치명적인 독소에 노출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고, 대부분의 육류 소비자들이 와인이나 맥주를 마시고 그중 많은 사람들이 흡연도 해요. 실험 동물에게 니트로사민은 동물의 백 퍼센트에서 암을 유발해요. 뭐가요?
지금까지 저만 얘기했는데. 예. 동물들에게서 백 퍼센트 니트로사민을 먹였더니 동물들 백 퍼센트가 다 악성종양 암을 유발해요. 자, 암은 폐나 췌장, 위, 부신, 장, 뇌를 포함한 뇌암에도 췌장암에도 위암에도 예, 신장암에도 간암에도 뭐가요? 이 가공할 만한 육류를 변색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넣는 질산 나트륨이나 또 이차 아민 이런 것들이 고기의 화학방부제, 고기의 아미노산과 이런 발암, 발색제가 결합해서 강력한 발암물질 니트로사민을 만드는데 이 니트로사민이 동물의 백 퍼센트에게서 무엇을 유발하더라? 암을 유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도 됐겠다. 집에 갔다 오셔가지고 또 예, 한 번쯤 횡성에 유명한 게 있다더라 예, 하시면서 가시면서 또 한 번씩 다 웃으시는 분들은 다 <laughs> 한 번씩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육식주의자들의 면역체계는 다른 암 발생 물질과도 같이 싸워야 돼요. 특별히 농장에서 사육되는 동물들은 성장 촉진제를 주기적으로 넣어요. 그래서 왜 호르몬, 호르몬성 암에 많이 유발되냐면 정기적으로 호르몬을 주입하고 식욕 자극제를 먹여서 끊임없이 먹도록 강제하고 항생제, 진정제, 화학사료 혼합물을 투여해서 육 개월 동안 키워야 되는 거를 불과 몇 주 만에 성장 호르몬을 집어넣어서 닭들도 돼지들도 크게 크게 만들어서 동물들이 먹은 호르몬제와 항생제 이런 화학사료들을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먹으면서 유방의 허투나 삼중음성이나 호르몬성 유방암 같이 농이 줄줄 나오고 이 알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리는 이유가 뭐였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먹은 음식이 여러분의 몸을 만들었고 이천오백 개 이상의 약물이 동물들에게 정기적으로 주입이 되는 이런 애들을 간접적으로 먹은 분들이 이제 여러분이 질병에 노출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이 유해한 화학물질이 동물이 죽었을 때 여전히 몸 안에 있고 게다가 동물이 도살된 후에도 또 다른 약들이 첨가가 되고 이 약들은 우리가 먹는 고기에 여전히 존재하지만 법은 첨가된 약물 리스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바로 고기에 들어있는 유독성 약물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뚜렷한 이유 없이 병에 걸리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전립선 수치가 이렇게 높고 피에스에이 수치가 높아서 계속 여러분들이 전립선암에 시달려야 되고 왜 유방암에 시달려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특별히 미국의 동물 사료에 첨가된 화학물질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런 성장 호르몬인 디에틸스틸베스트롤이고 이 디에틸스틸베스트롤은 발암성이 상당히 높고요. 심각한 건강의 위험 때문에 서른두 개국에서 사용이 금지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에프디에이의 보고서에 따르면 항생제 페니실린과 테트라사이클린만으로도 육류산업 연간 십구억 달러를 절약할 수 있다. 이건 뭐예요? 계속 동물들에게 계속 테트라사이클린이나 항생제 페니실린을 투입을 하는데 이거를 주입받은 동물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먹으니까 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다 농축돼 있는 동물들의 살에서 여러분들의 이 몸에 호르몬성 암에 노출이 되고 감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약들은 치명적인 항생제 내성 유기체를 소비자의 몸에서 번식시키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물들을 드실 때 우리 몸에 왜 암이 생성되고 성장되고 전이되는지, 자, 이제 다큐를 좀 한번 더 보시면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Protein plays an enormous role.
Is chicken better?
It's a question of whether you want to be shot or hung.
The flesh food that I would eliminate from the American diet would be poultry, would be turkey and chicken. A brilliant advertising campaign has convinced people that, oh, it's white meat, it's healthier.
The leading source of sodium in the American diet for adult is chicken. It can be labeled all natural chicken, but be injected with this salt water, I think up to eight hundred milligrams of sodium.
Heterocyclic amines are clear-cut carcinogens, and they can form in any kind of meat as it's heated, as it's cooked. But by far the biggest source is chicken. We sent researchers into fast food and family restaurants. Not only were there carcinogens in every single restaurant, but we found them in every single chicken sample that we took. If somebody brings their family in and they're buying a bucket of chicken, nobody tells them that there are carcinogens. If you're selling carcinogens to people, you've got to warn them that they're in there.
But the American Cancer Society encourages people to switch from red and processed meat to chicken. Why would the American Cancer Society tell people to switch from eating one carcinogenic food to another when a Harvard University study showed that men with prostate cancer who eat large amounts of chicken increase their risk of the disease progressing four times?
The number one dietary source in America of cholesterol is chicken because of the volume of chicken. You know, chicken's become grilled chicken and organic chicken. It's, it's machismo, but it has nearly as much cholesterol per gram as red beef. So just on sheer volume, it's the number one source. Yeah, eggs being close behind.
I had never really thought about eggs much. I just thought of them as a standard part of a healthy diet. But then I found a study suggesting that eating just one egg a day can be as bad as smoking five cigarettes per day for life expectancy.
The yolk of a hen's egg is the most concentrated glom of saturated fat and cholesterol. It is made to run a baby chicken for twenty-one days with no outside energy. It is pure fat and cholesterol. And when we put that into our bloodstream, it coats our red blood cells. Our blood gets thicker and more viscous. It changes our hormone levels. It raises our cholesterol levels. There's nothing healthy about eating the yolk of the egg.
But I thought cholesterol and saturated fat wasn't an issue anymore.
You know, these saturated fat studies that have come out trying to vindicate saturated fat? This is a campaign by the dairy industry, right? Number one source of saturated fat is dairy. It's not meat. In two thousand eight, the global dairy industry got together at a meeting and explicitly, read their agenda, was to neutralize the negative impact of milk fat by regulators and medical professionals, unquote. So what did they do? They funded studies.
The main study that started the whole saturated fat media craze was funded by the National Dairy Council. The egg industry similarly funds studies that confuse consumers by making claims that eggs don't negatively affect heart function.
That is, only when compared to eating a McDonald's sausage McMuffin? So what they're really saying is that eating eggs is just as bad as eating a McMuffin.
이 심각한 내용을 받으시고 충격들을 잘 안 받으시네. <laughs> 이 내용을 보시고 좀 느껴지는 게 좀 있으십니까? 예. <laughs> 달걀이 해롭지 않다, 우유가 해롭지 않다는 것은 그 연구 후원을 누가 하고 있대요? 예, 축산업이 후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니까 여기 유명한 콜테어 에셀스틴 박사죠. 예, WhatTheHealth 다큐에도 나오지만 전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인 콜테어 에셀스틴 박사와 여기 닐 버나드 박사를 비롯해서 마이클 클레이퍼 박사님이 하시는 얘기들을 한번 보시면 <laughs> 콜테어 에셀스틴 박사에게 사람들이 아, 이제 물론 붉은 고기가 몸에 안 좋다는 건 다 알아요. 그래서 큰 덩어리가 큰 덩치가 큰 애들, 음, 그래서 뭐 돼지고기나 소고기, 아, 그런 거는 나쁘니까 그럼 닭고기는 어때요? 하고 백색 고기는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닭고기는 더 나은가요? 했더니 <laughs> 붉은 고기만 먹어서 죽는 게 아니다. 총에 맞아 죽느냐, 목 매달려 죽느냐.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죠? 예, 총에 맞아 죽어도 죽는 거고 목 매달아 죽어도 죽는데 돼지고기든 소고기든 닭고기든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랬더니 마이클 크레이퍼 박사님이 식단에서 당장 없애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제 붉은 고기가 나쁘다는 것 때문에 백색 고기가 유행이 돼버려서 사이즈가 작은 예, 치킨과 이제 오리한테로 넘어왔어요. 예, 그러면서 오리발 내미시잖아요. 자꾸 고기 안 먹었다고. 자, 식단에서 당장 없애고 싶은 것이 있는데 바로 뭐, 저 뭡니까? 닭고기 같은 가금류들. 교묘한 광고 캠페인으로 대중은 백색 고기는 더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닐 버나드 박사가 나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heterocyclic amine은 주요 발암물질이고 이것은 특별히 가열되고 조리된 모든 육류, 바비큐로 구워서 드실 때 heterocyclic amine이 강력한 발암물질을 만든다는 거예요. 현재 이 물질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고기는 누구래요? 예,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치킨, 치맥 할 때 치킨입니다. 패스트푸드 및 패밀리 레스토랑에 연구원을 보내봤어요. 모든 음식점에 발암물질이 있었을 뿐 아니라 모든 닭고기 샘플에서 heterocyclic amine이 예, 강력한 발암물질이 검출이 되었고요. 자, 조엘 칸 박사는 아시죠? 치즈는 응고된 소의 젖고름이다 했던 유명한 조엘 칸 박사님. 조엘 칸 박사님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 이런 내용을 얘기해요. 전립선암에 걸린 남성의 다량의 닭고기를 먹으면 암 전이 속도가 무려 몇 배가 증가? 네 배가 증가하고 식단에서 콜레스테롤은 닭고기에서 가장 많이 섭취합니다. 콜레스테롤 넘버원이 뭐예요? 이제 나와요. 요거예요. 닭고기 섭취량이 많기 때문이죠. 구운 닭고기와 유기농 닭고기도 있어요. 남성성의 상징이죠. 그러나 그램당 콜레스테롤 함량이 붉은 고기와 비슷합니다. 그러니 섭취량으로 따지면 최대 콜레스테롤 공급원이 누구라는 거예요? 닭고기이며 달걀이 number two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특별히 이제 닭고기는 이제 약간 음란한 습관을 가진, 자위하는 행위를 가진 친구들에게는 닭고기를 많이 제한해야 됩니다. 남성성의 상징이나. 그래서 최대 콜레스테롤 공급원이 닭고기와 달걀인데, 자, 마이클 크레이퍼 박사님은 하루에 달걀 한 개를 먹으면 마치 담배 핀 것처럼 기대 수명 피해 정도가 하루 담배 다섯 개 피를 피운 것처럼 달걀 한 개, 니콜 담배 몇 개 피? 다섯 개 피 피운 것과 방불한 발암물질에 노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할머님 두 분도 <laughs> 예, 아까 난 고기 안 먹어! 계란 두 개밖에 매일 예, 이러시는데 달걀 한 개는 기대 수명 피해가 하루 담배 다섯 개 비와 같고, 달걀에 특별히 노른자는 포화지방산과 콜레스테롤의 가장 집중적인 공격원인데, 왜냐하면 병아리가 삼 주 동안 이십일 일 동안 알 속에서 먹고 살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지방과 콜레스테롤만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란 있으면 요리하기가 너무 편하잖아요. 그죠? 근데 알고 봤더니 하버드 대학의 짐 메이어 영양학 박사님이신 짐 메이어 박사님이 남편 빨리 죽게 만드는 열 가지 방법, 매일 계란 후라이를 해서 먹이면 예, 남편을 빨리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남편이 미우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자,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들어가면 적혈구를 감싸고 혈액이 아주 진하고 끈적끈적한 점액질이 돼서 콜레스테롤 수치와 담석의 수치는 비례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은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이 연쇄적으로 오면서 간하고 담낭에도 담석이 많이 끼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이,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들어가면 적혈구를 감싸고 혈액이 이제 끈적끈적한 점액질이 돼요. 가래처럼. 호르몬 균형에도 변화가 생기죠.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하게 됩니다. 달걀 노른자를 먹는 것은 건강에 좋아요? 건강에 좋지 않아요? 아유, 누군지 목소리가 참 낭낭하네. 예. 자, 마이클 그레거 박사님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산 섭취는 이제 문제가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포화지방산에 대한 그런 연구는 낙농업계에서 포화지방산을 합리화하려고 만든 것입니다. 맨날 연예인들이 나와서 아, 아침마다 신선한 우유로 하루를 시작해요. <laughs> 예. 포화지방산을 합리화하려고 낙농업계에서 후원들을 하는데, 포화지방산의 최대 공급원은 고기가 아니라 누구래요? 고기 못지않게 위험한 게 뭐냐면 우유, 유제품, 요플레, 요거트, 야구르트 등등의 유제품이 호르몬성 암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하는데, 세계 낙농업계는 이천팔 년 모임을 통해서 명백한 목표를 선언했는데 규제 당국과 의료인을 동원해서 유지방의 유해성이 드러나지 않게 하겠다는 것인데, 그래서 그들이 연구를 후원했어요. 아까 이 붉은색으로 나온 거 있죠. 유지방의 유해성이 드러나지 않게 감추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다 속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낙농업이 이 성행해서, 예. 그래서 그들은 연구를 후원했어요. 참 이거 기가 막히죠. 비하인드 스토리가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최근 언론의 포화지방 찬양 저탄고지의 치명적인 위험. 왜 지금 두 명 중에 하나가 암에 노출되는지 아십니까?
예, 그래서 저탄고지의 치명적인 위험, 포화지방을 찬양해서 지방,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은 많이 먹는 이러한 잘못된 유행적인 식사법이 포화지방을 찬양하는 열풍의 근거가 된 연구는 전미 낙농업위원회가 후원을 했기 때문이라는 거. 기가 막히죠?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달걀도 비슷한 연구를 후원해서 달걀이 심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연구로 소비자들을 교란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맥도날드 소세지 맥, 맥머핀에 비해 해롭지 않다는 것이지 그들의 주장과 달리 실제 내용은 달걀 섭취는 맥머핀 하나를 먹을 만큼 해롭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이제 단백질에 대해서 너무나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에게 올바른 인식이 새겨지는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암과 당뇨병의 범인도 누구예요? 당뇨병의 범인? 지방이 범인, 그죠? 고기의 기름, 생선의 기름, 아이지에프 원이나 메티오닌 같은. 그래서 암과 당뇨병 등의 질병들은 주로 육식과 건강에 좋지 않은 식습관에 기인된다면 반대로 저지방 채식주의를 삶의 한 방편으로 택한 사람들은 암이나 당뇨병, 심장질환 발병률이 현저히 낮아지기 때문에 하늘마을에 오면 메르치 꼬당이도 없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습니까? 예, 벌거지도 없는 이유를 이제 <laughs> 아시겠죠? 우리 목사님 벌거지가 뭔가 찾아보셨다는데 사전에 죄송합니다. 제가 표준어를 써야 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의 식단에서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이제 아셨다면, 해로운 음식이 뭔지 아셨다면 좋지 않은 식사법도 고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과식이나 간식이나 늦은 저녁 식사나 폭식이나 잘못된 음식물 배합법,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화기가 다 가스가 차고 부패가 되고 강력한 발암물질이, 이런 나쁜 음식도 문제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을 가지고도 좋지 않은 식사법이 또 문제고, 조금 전에 포화지방이 얼마나 고기, 생선, 우유, 계란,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같은 포화지방이 여러분의 심장혈관이 다 폐색되게 만들고 림프계를 다 폐색시키는 주범이라면, 예, 암을 없애는데 가장 좋은 지방산이 있죠. 암의 스위치를 켜는 것은 포화지방산, 암의 스위치를 끄는 것은 Essential Fatty Acid. 뭐요? 필수 지방산이에요, 대신에. 그래서 이 염증에서부터 암이 시작되는데 그 염증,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높일래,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필수 지방산의 균형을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로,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매일 드시고 있는 아마씨, 햄프씨, 치아씨, 뉴트리셔널 이스트 플레이크, 또 발아 현미, 그리고 콩에 들어있는 예, 필수 지방산과 콩 단백질, 메티오닌이 적당하게 있어서 예, 암의 스위치를 끌 수 있는 이런 건강한 식사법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건강이 암을 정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